오늘 게스트 한 분이 계신데 보고 싶죠, 여러분? 지금 모셔볼까요? 네, 게스트 들어와 주세요.
아, 네네. 아, My Lies는 제가 해야죠, 여러분. 아, 그러니까, 어, 소리가 작지.
들었어? 들었어?
아, 아, 그럼, 그럼.
하는 거 들었어? 어땠어?
My Lies, My Lies 이렇게 하던데.
어땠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애입니다. 네. 어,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되게 생, 어, 낯서네요.
음, 어, 맞아요. 그쵸.
느낌이, 네. 아.
함성이 허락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네네.
이거 직접 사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어, 네. 어, 이거 언니 제가 해바라기 하나하나 고르고 이 초록 색깔 이것들 하나하나 골라서 가서 포장은 내가 안 했는데 어, 어, 가서 막 줄기 이만했어요.
어, 어. 헉, 진짜? 어. 어, 어, 어. 근데 진짜 감동이다. 아, 진짜?
생색내고 막.
아, 어, 근데 진짜 감동받아. 해바라기 고른 이유 뭐야?
진짜? 어, 언니만 바라기. 아, 언니.
근데 나 탄생화가 해바라기거든.
어, 진짜?
어, 나 그래서 사온 줄 알았어. 헉, 대박.
근데 언니 탄생화까지는 모르겠다.
하긴 우리, 우리 가족도 모를 거야.
<laughs> 아, 그치, 그치, 그치.
나도 며칠 전에 알았거든.
아, 진짜, 진짜?
어.
난 내 탄생화도 몰라. 아, 그래.
아, 그래.
아.
근데 정말, 아, 진짜 너무 예쁘고 감동, 감사합니다, 지애.
알았어요.
그래서 지애 씨 이렇게 모셔봤는데 오랜만에 팬분들 보잖아요.
네, 그쵸, 그쵸.
어때요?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팬분들 봤는데, 어, 지금 이 연기 때문에, 이 스모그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어. 그렇긴 해요.
이 스모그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팬들이 소리를 내주니까, 아, 뭔가 우리 다 같이 콘서트도 너무 해보고 싶고, 뭔가 그, My Lies 이거 듣고 좀, 아, 좀, 좀 사실 조금 소름 돋았어요.
어. 음. 음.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아니, 아, 너무 오랜만에 들어봐가지고.
아, 어.
아, 이게 내 파트잖아. 아, 내 파트인데 갑자기 My Lies. 그러니까.
그니까, 그니까. 아, 역시 지애 씨 너무 웃기네요, 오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팬분들이 지애 씨 근황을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아, 근황 이어서.
네.
아, 저 요즘, 어, 아시다시피 영화 촬영 끝나고 요즘 좀 놀고 있고요.
어, 네. 아하, 놀아요.
<laughs> 아, 네, 요즘 열심히 놀고 있어요.
노는 거 중요하죠.
아,
열심히 노는 거 어떻게 노는 걸까요?
어, 지금 잠깐 쉬는 동안 또 일하기 전까지 열심히, 어, 지금 잘 먹고, 어, 열심히 한 시간 한 시간 아껴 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어. 음. 어, 열심히 놀고 계시군요.
아, 네, 네.
그럼 해봤던 것 중에 혹시 추천하는 거 있으세요?
어, 해왔던 거 중에 추천하는 거? 어, 뭐, 이수정 콘서트 오는 거? <laughs>
와.
댄스가.
어, 그 정도? 아, 뭐 그렇게 뜻깊은, 어, 뜻깊은 일들이 없었어요.
아우.
이거 말고는.
아, 그래요?
네, 오늘 말고는. 네.
어, 열심히 노셨는데도 없었어요?
아, 노는 거는 뜻깊지 않습니다. 아, 네.
아, 그래요? 뜻깊지 않은데 왜 하는 거죠?
어, 음, <laughs> 굳이 삶을 뜻깊게 살 거, 살, 저는 흘러가는 대로 삽니다.
어, 오, 그러시구나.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오.
즐기세요, 언니.
어, 갑자기, 맞아요.
<laughs> 네.
저도, 어, 나랑 다르네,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어, 삶을 즐기세요, 언니.
어. 즐겨야죠. 맞아요.
네네.
이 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네, 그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저의 새 앨범 들어보셨나요, 혹시?
아, 달을 걸어서.
그쵸?
네. 온, 나나나. <laughs>
어? 누구 노래죠?
네, 갑자기, 어, 나나나, 이게 생각났어.
나나나라는, 어, 나나.
<laughs> 이게 생각났어. 아, 네네.
제 노래 속에는 나나나란 가사가 안 나오지만 비슷한 건 있어요.
네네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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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쵸, 그쵸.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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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죠, 맞죠.
온온온이죠. 나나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혹시 다른 수록곡들도 들어보셨는지.
아, 네네. 거울, 거울. 네, 거울 좋더라고요.
오, 아, 진짜요?
네, 언니가 가사를 더 써가지고 그런지 뭔가 좀 막 맴이 좀 찡한 느낌?
음, 음, 거울이, 아, 맞아.
음, 맴찡, 어, 맴찡.
왜냐면 지애 씨는 좀 잘 알기 때문에 저를.
아, 그렇죠.
뭐라고요, 뭐라고요?
네, 너무 잘 압니다, 저는. 네.
그래서 찡한 걸 느꼈을 수도 있어요.
네, 언니의 그 다사다난한 그 십 년의 지혜.
그쵸? 음, 그쵸? 갑자기 소환되네요, 추억들이.
아, 네, 십 년, 아, 십 년, 언니 끝까지 사람만 끝까지, 십 년 전의 추억이 생각이 났어요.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십 년 전의 추억은 뭐예요? 잠깐만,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네. 네.
이천십이 년의 추억이요?
그러니까 언니 스물한 살 때. <laughs>
무슨 추억이죠? 이제 뭐 우리 숨길 거 없잖아요.
아유. 저랑 열심히 놀았죠.
스물한 살 때 한창 놀았지.
네. 네. <laughs> 네.
<laughs> 열심히 놀았지.
네, 저랑 막 뷔페도 일주일에 막 다섯 번씩 가고.
맞아. 아, 뷔페 갔던 시절.
아, 네, 뷔페 갔던 시절이잖아요, 우리.
어, <laughs> 맞아요.
그때. 그죠?
그쵸. 세 시 반만 되면 여러분.
막 세, <laughs> 어, 우리 그때 스시앤스시라고 스시 뷔페가 있었어요.
스시, 맞아. 홍대.
그래서 아, 언니 오늘따라 스시가 땡기지 않아? 그러면서 갑자기 스시집을 가.
어.
그래서 스시를 먹으면서 아, 우리 내일부터 진짜 열심히 다이어트 하자 하는데 다음날 뭐 어디서 이상한 뷔페를 또 하나 찾아왔어.
맞아, 맞아. 저희가 아마 홍대 신촌에 있는 뷔페는 다 돌아다녔을 거예요. 안 가본 뷔페가 없어요. 거의 뷔페 투어를 이 주간 했을 정도로.
뭔 이주에 언니. 아, 뭐 몇 달은 했을걸?
이 주 아니야? 그래?
네.
그렇게 했다고? 근데 나 기억나는 건 그때 다이어리를 내가 되게 열심히, 되게 열심히 썼었거든요.
네.
근데 이 주 연속을 간 적이 있었어요.
그쵸.
진짜 하루도 안 빼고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기록을 해놨는데 이, 이 주 만에 사 킬로그램가 쪘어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 당시에.
저희가 진짜 마-, 잘 먹었어요. 저희 강정이 기가 막혀 한, 일 인당 한, 한 마리씩 해가지고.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지?
아, 그쵸.
기억나죠?
기억나죠. 지금도 있나요?
아, 맞.
강정이 기가 막혀?
아, 그럼요.
아직 있어요? 네?
언니, 섭섭한, 서운해?
몰랐어요. 어, 누, 뭐, 알람 누구세요?
어, 지금, 아, 잠시만요. 누구야? 손, 손 들어.
알람?
누구 알람 누구세요? 알람.
누구시죠?
알람.
모르, 모르는 척 하신다.
서운해.
<laughs> 약 드셔야 될 수, 약 드셔야 될 수도 있잖아.
서운해 알람. 어? 아, 아, 빨리 빨리 먹어요.
어, 그럼, 어.
빨리 먹어요. 그죠, 그죠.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쵸.
그죠.
그래서 지애 씨는, 어, 저랑 했던 순간 중에 가장 혹시 기억에 남는 순간 있어요? 지금 딱 생각해 봤을 때?
어, 저희 집에서 언니가 거의 한 달 살이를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집에서 한, 한 달 살이를 했을 때 저희 집에 처음 온 날 저희 집에서 <laughs> 아, 엄마 아빠가 저 아까 엄마는 괜찮아.
맞아요. 음. 아.
아빠가 저녁에 뭘 못 먹게 하세요. 저희 집에서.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저 관리시킨다고 예전에 연습생 때 제가 너무 약간 저 관리시킨다고 뭘 못 먹게 하셨는데 아빠가 아빠 몰래 언니랑 나랑 뭘 먹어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게 근데 막 몽쉘 막 이런 거밖에 없는 거지.
음, 음. 빈츠.
빈츠 이러면서 그거 몰래 먹다가 침대에 다 흘려가지고 초코 침대 되고 막.
어. 음, 맞아요. 전 너무 신기했던 게 저는 처음에 좀 낯을 많이 가리거든요. 근데 지애를 봤을 때 지애가 제가 태어나서 본 사람 중에 제일 친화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처음 봤는데 막 나한테 그러니까 연습 들어 처음 지애가 연습을 들어온 날 자기 집에서 자자고 해가지고 그날 지애 집에서 잤어요. 그날이 이 빈츠 먹은 날이에요. 그래서 저는 버스를 타고 둘이 가는데 속으로 너무 어색한 거예요. 처음 봤는데 같이 이, 어, 이 친구 집에서 어떻게 자지? 이러고 있는데 지애는 전혀 그런 생각조차 없는 듯이 보여가지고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애랑은 진짜 엄청 빨리 친해진 것 같아요.
저도 낯을 진짜 많이 가, 낯을 안 가리는 성격이었는데 그때 연습생 때는 낯을 안 가리는 점점 약간 낯을 가리게 되더라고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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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뭔가 느낌이.
아, 세월이 흘러가면서 지금은 뭐에 낯 가리는 상태예요?
어, 세월이 흘러가면서. 저 낯 엄청 가리죠, 언니.
아, 그래요?
네. 저 I예요. 극 I.
아, 맞다. 아이지.
네, 사실 엠비티아이 신경을 잘 안 쓰긴 하는데 전 극 I입니다.
음, 오. 나는 인데 사람들이 안 믿는다?
어, 심지어 언니를 잘 모르는 우리 매니저도 언니가 E인 게 신기하대.
<laughs> 어, 그래?
<laughs>
<laughs> 오늘도 샵에서 엠비티아이 물어봐서 E라고 했더니 안 믿으세요.
아, 진짜?
어.
<gasps> 음, 네.
아무튼 티엠아이였고요. 이제 지애 씨 게스트로 와주셨는데 하고 싶, 아, 퀴즈를 맞출 거예요.
네, 저 뭐 하면 되나요? 네. 아, 퀴즈요?
그냥 보내기 아쉬우니까.
아, 진짜?
네. 근데 또 퀴즈 맞추기 전에 하고 싶었던 말 혹시 있으면 다 하고 가시라고.
아.
<laughs>
아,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물, 뭐, 그냥 약간 좀 흐르는 시, 네, 네, 네.
네. 물 흐르듯 진행이에요.
아, 네, 네.
네네.
하고 싶은 말, 아, 우리 게임 먼저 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말 중간중간 할게요.
네. 그럴까요?
네네.
그럴까요? 그러면은 코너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에 관련된 문제를 맞추는 코너인데요.
아, 네네네.
정답을 맞추면 오만 원권을 드려요.
오, 아, 팬들한테?
아니, 지애 씨한테.
아, 나한테?
어, 본인이 맞췄으니까.
어, 이거 좀 적극적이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갑자기 의욕이 생기시네요. 근데 틀려도 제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아, 아, 진짜요?
네.
뭐지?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시겠습니까?
아, 아.
자, 수퀴즈.
아, 뭐야, 이거. Yes!
Yes. 그러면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 Yes, 맞아? 아, Step by step. 이거 뭐야.
자, 그럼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velyz의 언니 라인이자 평소에도 친분을 유지하는 이수정과 유지애.
아, 네, 그쵸.
당연히 이수정의 새 앨범도 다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아, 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거.
네.
나나나.
네.
네네.
그럼 이수정의 첫 앨범, 첫 앨범이죠.
아, 네, 그쵸. 첫 앨범.
같이 연습생을 오 년, 사, 오 년 하고 그런 언니가 처음 낸 앨범.
네, 첫 앨범이요. 네네네, 첫 앨범.
네, 첫 앨범 My Name의 다섯 번째 트랙의 제목은?
지금 Lovelyz 트랙, 그 Lovelyz 트랙도 모르는 저에게 지금.
자, 맞추면 오만 원이에요.
아, 네. 아. 몇, 아, 트, 저 이것만 알려주세요.
네, 네.
몇 개 있었죠? 아, 언니 인트로 빼고.
인트로 빼고요?
언니도 모르지?
알아요, 알아요.
아,
인트로 포함 여섯 곡이니까 인트로 빼면 다섯 곡.
아, 마지막 거네.
그쵸?
아, 마지막 거 나 알아. 거울 아니면 체온 아닌가?
원래 마, 아, 마스크 쓰고 있어, 어차피.
아, 아, 그러네.
<laughs> 마스크 쓰고 있어. 어, 다행이다.
어, 어, 거울.
거울이요.
Step by step.
바꿀 기회 드릴까요, 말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네. 언니가 뭐 틀린다고 때리기라도 하겠어요, 여기서.
아, 틀려도 선물 드리니까.
아, 네네네네.
자, 다시 한번 확실하게. 정답은?
거울!
거울. 아, 정답은 거울 맞습니다.
아, 아, 채원이요? 어!
와, 지애씨 좀, 좀 감동이다.
와.
이거 모를 수도 있는데.
아, 진짜? 진짜 거울 아니면 채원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지, 지애 씨에게 오만 원, 오만 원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정말 어, 좋은 곳에 쓸겠습니다.
네, 좋은 거 써주시고.
아이고. 저 제 배에게.
아, 맛난 거 드실 예정이신가 보다.
어, 네네네. 오, 오, 찐이다. 오. 엄마 보고 있어?
오셔서. 네, 이렇게 지애 씨를 게스트로 모셔봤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아, 벌써 끝났어요, 저?
짧았지만.
이렇게 가면 돼요?
아, 보내고 싶진 않은데 또 뭔 얘기할까요?
네네.
<laughs> 아, 근데 물어볼 게 마지막으로 있어요.
아, 어제, 네. 네네.
앞으로의 활동 계획.
앞으로의 활동 계획, 어, 물 흘러가듯이 살, 살 예정이고요.
네.
어, 네, 여러분의, 네, 물, 네, 물 흘러가듯이.
어, 물 흘러가듯이 그건 어떻게 사는 거예요?
어, 그냥 흐름에 맡기려고요. 제 인생이 흐르, 어, 네, 네.
아, 흘러가는 대로?
인생은 흘러가는 대로 그냥 놔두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 음. 네.
어, 그래서 뭐, 어, 하반기에 네, 개봉하는 영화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 전에 제가 또 뭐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어.
<laughs> 어, 그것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laughs> 어, 우리 언니 많이 예뻐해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언니가 어, 조금
조금? 뭐요? <laughs> 부정적인 단어가 나오는.
아, 아니, 아, 무뚝뚝할 수도 있는데 어, 어느 사, 다른 사람보다 여린 여자니까 언니 여자예요, 여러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언니도 여자랍니다.
네.
네. 어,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시길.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언니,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저에게 응원의 한마디 한 거예요?
아, 지금. 네. 아, 우리 언니 힘냈으면 좋겠고.
음. 네.
아, 진짜 좀 먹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뭐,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아, 좀 안타까워. 아, 나 서, 나 서운해, 좀.
왜 안타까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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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이렇게 만졌는데 좀 서운한 거야. 배텐에서 만졌는데, 언니를.
<laughs> 배텐에서. 맞아요. 며칠 전에 저희가 같이 배텐을 해가지고.
아, 아, 여러분, 아, 끝나고 또 배텐 보셔야죠, 열 시. <laughs>
아, 오늘 바쁘시네. 여러분, 이 공연 끝나자마자 바로 배텐 키셔야 돼요.
네. 네, 언니 열 시 전에 끝내줘야 돼요. <laughs>
나 두 시, 어, 그래?
언니 열 시 전에 끝내줘야 돼. 우리 배텐 가야지.
어, 그, 그럼 시간을 한번 내가 중간중간 체크해서 해볼게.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마, 아, 우리 둘이 나오지?
아, 우리 둘이 가야지, 이제.
아, 우리 일 분 만에 거기 순간이동해야 되잖아.
에스비에스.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아, 그러네. 여러분, 오늘 오십구 분에 끝내서 저희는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배텐으로.
오, 네, 좋습니다.
네.
네, 앞으로 올 게스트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 Lovelyz도 사랑해주시고, <laughs> 이수정도 사랑해주세요.
유지애도요. 감사합니다. 지애씨 나와줘서 고마워요.
아, 나 진짜 이렇게 가는구나. 이런 기분이었구나.
네. <laughs> 마, 마중이라도 제가.
아, 언니 내가 꽃을 갖다 놓을게.
어, 진짜? 어, 고마워.
응. 자, 다시 내가 우리 집으로 갖다 놓는다, 언니.
아, 안 돼, 안 돼. 대기실.
안녕.
안녕. 지애씨 감사해요. 네.